다음은 언어적 커뮤니케이션, verbal design, verbal communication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시각적 이미지 역시 핵심 키워드에서 시작해서 연산작용을 야기하고 결국 니즈와 매칭하기 때문에 이 언어적 설계를 선행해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시각 인지 순서는 물론 컬러, 형태, 텍스트 순으로 인지는 되지만 텍스트가 결국 정보를, 정보의 구체화를 통해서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이 컬러 형태도 결국 텍스트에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텍스트 설계부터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이미지를 압축된 파일명으로 저장을 하는데 마치 하드에 우리가 특정 이미지를 파일명을 바꿔서 저장하는 것처럼 우리 뇌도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특정 이미지를 연상할 때도 결국에는 특정 키워드를 매칭해서 연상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역추적해서 특정 이미지, 특정 키워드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를 먼저 네, 한번 예측해보고 이것대로 먼저 설계를 해보는 것. 그래서 아까 에스이오라고 하는 사이트 검색 엔진 최적화의 부분에서 이것을 검색하는 이런 사람들이 주로 검색하는 이런 키워드들을 먼저 예측하고 이것을 기준으로 설계하는 것이 결국엔 이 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을 먼저 설계하고 그것을 토대로 시각적 커뮤니케이션을 설계하는 순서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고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와 에스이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온라인 시대에 살게 되면서 온라인상에서 검색, 검색하는 검색 포털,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에서 검색 기반으로 하는 이런 제품 서비스 컨텐츠를 항상 접하고 있, 있기 때문에 검색 엔진 최적화라고 불리우는 이 에스이오와 에스이오 개념 내에서 검색 키워드 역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복잡한 단어로 문장으로 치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확실히 함축된 단어로 특정 제품, 서비스, 컨텐츠라고 하는 정보에 도달하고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고객의 니즈 키워드, 검색 인기 키워드나 해시태그로 나타나는 이런 부분들은 오랜 시간 니즈를 검색하여 답을 얻고자 했던 특성 탓에, 이렇게 오랜 기간 데이터베이스가 축적된 탓에 현재의 검색 인기 중요 키워드로 자리매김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샵 키워드의 시대가 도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유능한 디자이너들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내용도 수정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내용의 수정에 있어서 어, 키워드 검색 도구로 들어가서 거기서 어떤 키워드를 쓰는 것이 고객의 니즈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이번 초급편에서는 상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지만 이후 중급편에서 어, 그리고 이 초급편을 설명하는 실제 어, 줌 강의에서는 어, 간단히라도 좀 보여드리고자 하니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